한 선비가 있었는데 집안에 얼굴이 예쁜 여종이 있어 마음에 두며 가까이 하고 싶었지만 여종 남편이 한 집에서 일하고 있어 뜻을 이루지 못했다. 그래서 틈이 날 때마다 그 남편을 멀리 심부름 보내놓고 그동안 여종방에 들어가서 즐기곤 했다. 한편 이 사실을 눈치챈 여종 남편은 항상 마음속에 한을 품고 있었다. 하루는 해가 지고 어두워질 무렵 선비가 여종 남편을 불러 조금 멀리 떨어진 곳으로 편지를 전하고 오라는 심부름을 시키는 것이었다. 여종 남편이 생각해보니 편지를 전하고 오면 제법 밤이 깊어질 것인데 그렇다면 이것은 분명 주인이 자기 아내와 즐기기 위한 술책인 듯 싶었다. 그래서 이번에는 증거를 잡아 추궁할 생각으로 주인에게 편지를 받아와서는 곧 아내가 바느질을 하고 있는 방으로 들어갔다. 여보, 주인 어른께서 아무 동네에 사는 누구 집에 편지를 전하고 오라는 심부름을 시켰는데 난 지금 갑자기 복통이 나서 갈 수가 없소. 그러니 당신이 나 대신 다녀와야겠소. 난 아무래도 따뜻한 방에 좀 엎드려 있어야 할 것 같소. 이러면서 편지를 내미니 아내는 하던 바느질을 거두고 옷을 갈아입은 뒤 급히 집을 나섰다. 이에 여종의 남편은 호롱불을 끄고 아랫목에 누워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는 체하며 가만히 기다렸다. 그러자 여종 남편의 예측은 완전히 적중했다. 선비는 여종의 남편이 심부름을 갔으니 당연히 여종 혼자 있을 줄 알고 살그머니 방으로 들어갔다. 그리고는 아랫목 쪽으로 다가와 앉아 이불 속으로 슬그머니 손을 넣고 더듬는 것이었다. 여종의 남편은 분노가 치밀고 진정할 수 없는 감정이 북받쳐 올랐지만 꾹 참으며 한참 동안 기다렸다가 덮고 있던 이불을 박차고 벌떡 일어나 앉으며 소리쳤다. 어떤 놈이 남의 방에 들어와서 무슨 도둑질을 하려고 이리 더듬느냐? 대체 어떤 놈이냐? 선비는 갑자기 소리치는 여종 남편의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리고는 언겁결의 기지를 발휘하여 큰 소리로 위엄 있게 꾸짖기 시작했다. 네 이놈, 이 무슨 짓이냐? 내가 편지를 전하라고 시켰거늘 내 처를 대신 보내놓고 이렇게 드러누워 주인을 기만하느냐? 내전에도 네 놈이 속이는 줄 알고 있었기에 오늘 작정을 하고 적발하려 했는데 그야말로 딱 걸려들었구나. 내 이번에는 네 놈의 그 앙큼한 버릇을 단단히 고쳐놓겠노라. 선비는 이렇게 소리치면서 손으로 때리고 발로 차니 여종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얻어맞으면서 애걸하는 것이었다. 그게 아니옵니다. 주인어른. 소인 갑자기 복통이 나서 부득이 심부름을 갈 수 없게 되자 소인의 처를 대신 시킨 것이옵니다.
소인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 놈아, 그러면 나에게 이야기하고 허락을 얻어야 하거늘 네 놈 마음대로 했단 말이냐? 오늘은 특별히 용서하니 이후에 또다시 그런 일이 있으면 결코 용서하지 않으리라. 이리하여 여종의 남편은 주인의 간음 사실을 밝히려다가 도리어 낭패를 당하고 서러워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선비의 친구들은 그의 임기응변에 찬사를 보내면서도 씁쓸해했더라 한다.